안녕하세요. 장희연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 간호조무사 국가고시 대비하여 기본 간호학 여섯 번째 시간 검사 돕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사는 이제 크게 두 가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 검사하고 특수검사가 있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이 검사를 하는 이유는 아픈 환자분, 즉 이제 우리 대상자들의 상태를 진단하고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검사죠. 환자가 왔을 때 병원에 진료를 받는 경우에 얼굴만 보고 혹은 상태만 보고서 알 수가 없는 거죠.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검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검사가 있는데 이 검사 중에서는 이제 금식을 해야 되는 검사와 하지 않아도 되는 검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꼭 금식을 하고 오세요 라고 했는데 밥을 먹고 왔어요. 그럼 검사를 못 하게 됩니다. 요 아래에 있는 위내시경, 위간 조영술, 기관지경 검사, 정맥 신우 촬영술, 상부 위장관 촬영술, 간기능 검사, 공복시 혈당 검사, 기초 신진대사율 측정, 이런 것은 금식을 하고 진행을 하는 검사입니다. 자, 그리고 금식을 요하지 않는 검사, 금식 안 해도 할 수 있어요. 혈액 검사의 대부분, 즉 이제 간기능 검사나 공복시 혈당 검사는 반드시 금식을 하고 해야 되지만 나머지 뭐 씨비씨 검사 같은 거 있죠. Complete blood cell, 이런 경우는 이제 굳이 금식을 안 해도 혈구가 몇 개 있고 이거 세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혈액 검사의 대부분은 금식을 안 해도 되고요. 골밀도 검사는 뼈의 밀도가 금식을 하거나 하지 않거나 뭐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복수천자 같은 경우도 그렇게 금식을 안 해도 괜찮고 폐기능 검사도 훅 하고 부는 거죠. 자, 심전도 검사도 역시 금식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흉부 엑스선 촬영 같은 경우도 금식을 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이것을 묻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구분을 하기 위해서는 금식을 해야 되는 경우는 뭘 생각해 주시면 좋으냐면, 위장 같은 경우에 음식이 들어가 있는데 검사를 진행했다, 정확하게 검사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위를 싹 비워줘야 됩니다. 이래서 금식을 해야 되는 경우고, 기관지경 검사 같은 경우는 기관지 이제 호흡하는 곳이죠. 잘못하다가 이제 위장에 있는 내용물들이 넘어오다 보면 흡인이 됩니다. 질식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역시 금식을 해야 된다. 그런 내용들이 이제 금식을 해야 되는 경우와 또 하지 않는 경우로 이렇게 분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혈액검사, 일반 검사에서 첫 번째 혈액검사인데요. 혈액 내 백혈구수, Complete blood count죠. 자, 그리고 혈액 수치, 헤모글로빈, hematocrit, 요거는 적혈구 침강률이라고 하죠. 상대적인 백혈구수, 신기능 검사, 비유엔 크레아티닌, 간기능 검사, liver function test, 혈액 내 지질 농도, 이런 것들이 이제 혈액 검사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혈액이라고 하면은 보통은 이제 혈액 하면 혈액 속에 뭐가 들어있는가 보니까 이제 세 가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자, 이것이 이제 혈구라고 하는 이제 혈관 내에는 요 혈관이 지금 이렇게 혈관이 있고 요 안에 이제 떠다니는 것이 적혈구, 그 다음에 white blood cell에서 뭐 백혈구, 그 다음에 이제 혈소판이라고 하는 애들은 거의 이제 이렇게 별 모양처럼 해서 떠다닙니다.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말하자면 이 국으로 따지자면 국물이 아니라 건더기 있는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골수에서 만들어진다. 골수는 어딘가요? 그러면 골수는 뼈를 이렇게, 우리 뼈죠. 뼈 안에 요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요 부분을 이제 골수라고 합니다. 골수에서 정말 중요한 거 세 가지를 만들죠. 백혈구는 식균작용, 그 다음에 적혈구는 red blood cell, 알비씨, 얘는 이제 산소 운반을 하고요. 그 다음에 혈소판은 혈액 응고 작용에 관여를 하게 됩니다. 너무 중요한 세 가지라서 이건 거의 매번 하나씩 출제되는 내용이죠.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신장 기능 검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장 기능 검사는 이제 비유엔 크레아티닌인데요. 어, 신장 기능은 굳이 내가 이제 신장이라고 하는 기관을 우리 몸에 이렇게 등 쪽에 보면 이렇게, 어, 간 아래쪽에 콩 모양으로 생겼고 파 색깔의 이러한 기관이 신장이죠. 이렇게 이러한 모양이 이제 신장인데, 예, 요관을 통해서 방광으로 이제 소변을 만들어서 이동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 이동된, 어, 요 소변이 어느 정도 양이 차게 되면 이렇게 요도를 통해서 밖으로 배출하게 되는 것이 이제 소변이죠. 소변이 차게 되면 요의를 느끼게 되고 이렇게 밖으로 배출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신장 기능을 검사하는데 왜 이 혈중 요소 질소를 보게 되느냐? 혈중 내의 농도를 혈액 검사로 신장 기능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이거는 이제 혈중 내 요소나 질소가 있다, 이 소리는 지금 이 안에 요소 질소가 노폐물이기 때문에 신장에서 걸러주고 나가줘야 되는 아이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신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 노폐물들을 걸러주지 못하고 혈액 내로 이것을 다시 보내주게 됩니다. 그래서 혈중 내 요소, 그 다음에 질소, 이런 노폐물들이 많은 애, 그러면 신장 기능이 안 좋구나, 이렇게 보는 거고요.
크레아티닌 같은 경우는 이제 단백질 대사산물인데요. 요 크레아틴도 마찬가지로 어, 혈중 요소 질소처럼 크레아틴도 이 대사산물이기 때문에 이건 배출이 돼야 됩니다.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요것도 역시 혈중 내에 많이 있네. 이거는 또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신장 기능 검사는 출제 빈도가 높습니다. 비유엔, 크레아티닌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혈액 검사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제 채혈에 대한 부분을 설명합니다. 채혈 부위를 또 노출을 하고, 여기에 보이는 오른쪽에 사진 보이시죠? 구혈대 토니켓이라고 하죠. 예전에 고무줄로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토니켓을 구혈대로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정맥에서 채취를 합니다. 보통 정맥에서 채취를 하죠. 우리가 뽑는 피는 정맥혈입니다. 동맥혈은 아주 특별한 경우에만 채취를 하게 됩니다. 동맥혈 가스 분석 검사라고 해서 에이비제이라고 하는 것을 채혈하게 되는 경우는 대사성 질환 혹은 호흡성 산증, 대사성 산증, 알칼리증 이런 거 있을 때 요거는 의사에 의해서 채혈을 반드시 하게 되어 있고요. 특별한 경우죠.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정맥에서 채혈을 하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흡입을 해야지 이것을 그냥 쭉 빨아당기면 나오지도 않고 혈구가 깨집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혈행의 흐름에 따라서 살짝 이렇게 뽑아주시면 되고, 채혈하고 나면 구혈대를 풀어줘야죠. 계속 구혈대를 하고 있으면 피가 계속 나오죠. 네, 지혈이 잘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소독솜을 대면서 바늘 빼주시면 되고, 검사병에 넣을 때 벽으로 흐르도록 합니다. 혈구들이 이렇게 샥 해서 넣으면 샥 하고 깨집니다. 그래서 요 안에 병 안으로 이제 주사기를 삽입을 하게 되면 여기 이렇게 벽 쪽으로 흘러내려가게 되죠. 그리고 바로 검사실로 보내는 것이 맞습니다. 요게 이제 오른쪽에 보이시는 사진들이 있는데 이에스알 적혈구 침강 속도 또는 뭐 이디티에이 용기 같은 경우는 이게 응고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 나트륨 이디티에이를 투여하면요, 혈중 칼슘을 킬레이트해서 빼앗고 혈액 응고를 저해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제 혈액이 응고되지 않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요거 이디티에이를 사용하고요. 뭐 글루코즈라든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혈액 검사의 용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검사실로 보내주시면 되겠죠. 자, 혈액 검사할 때 주의사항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 주의사항은 검사에 따라서 여덟 시간 이상 금식을 해야 되는 그런 검사도 있고, 또 종목이 많으면 많은 양의 혈액이 필요합니다. 또 채혈량이 모자르면은 더 채혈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 요 조금 일 씨씨밖에 못 받았어요. 삼 씨씨를 받아야 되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그 시험관에다 하면 용혈이 되거든요. 그래서 다른 시험관에 받아주시면 되고, 전혈구 검사 같은 경우 이것이 이제 씨비씨 검사죠. 이런 검사 같은 경우는 이디티에이 섞인 실험관에다가 혈액 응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넣습니다. 또 이건 혈액 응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팔자로 돌려주죠. 여기 안에 이제 응고 방지액도 들어있지만 이디티에이라고 하는 이런 액체도 들어있지만 또 팔자로도 돌려주셔서 응고되지 않도록 합니다. 자, 소변 검사 보겠습니다. Urine Analysis 유에이라고도 하죠. 자, 목적은 이제 질병을 진단하기 위해서고요. 또 하나는 세균 배양 검사입니다. 배양이라는 말이 나오면 무균적으로 채취한다, 이 내용을 꼭 기억을 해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균으로부터 영향을 받지 않아야 정확히 이 균이 뭔지를 알고 그리고서 어, 치료가 들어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배양 검사는 무균적으로 채취한다, 이 내용은 너무 중요한 내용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 또는 이제 비뇨기계 병리 소견이 있다 그러면 신장 기능을 사정하기 위해서 소변 검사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검사물 채취 후에 바로 검사실로 보내는 게 원칙인데요. 혹여라도 지연될 경우는 냉장고에다 보관해 주셔야 됩니다. 방법은 이제 손을 씻고 소독된 용기 혹은 멸균 검체 용기에다가 환자 이름, 병동 날짜, 목적과 방법을 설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몇 가지 이제 소변 검사가 지금 한 세 가지 정도 유형이 있는데요. 우리가 흔하게 검사하는 것이 일반 소변 검사입니다. 처음 소변 오십 씨씨 정도 배뇨를 하고 그리고 중간뇨를 받게 됩니다. 이 내용이 상당히 중요하죠. 처음 소변은 버리고 중간뇨를 받는다. 요거 꼭 기억해 주시고, 또 요 배양용 소변 검사는 배양이라는 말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이런 경우는 무균적으로 인공 도뇨를 합니다. 그렇게 도뇨관을 사용해서 멸균 시험관에 받습니다. 모든 과정이 다 무균적으로 진행이 되겠죠. 그런데 유치도뇨관 하고 있어요. 이런 경우는 어떡합니까? 유치도뇨관 하고 계신 경우는 도뇨관이라고 하면은 포트가 세 가지 정도 되는데, 한 군데는 이제 공기를 넣어서 부풀려주는 그 포트가 하나 있고, 하나는 소변이 빠져나오는 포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검체 채취 포트가 있는데요. 요 포트에서 소독제로 닦고 멸균 주사기로 흡인을 해서 소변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요배양 검사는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십사 시간 소변 검사인데요. 용기에다가 이십사 시간 소변이라는 표지를 부착해야 이십사 시간 동안 모읍니다. 화장실에도 좀 체크를 해서 화장실에 이제 이십사 시간 소변 채취 중 이래야 소변을 그냥 보지 않는 거죠. 그러면 요 방법은 상당히 중요한데, 방광을 비운 정확한 시간을 시작 시간으로 간주합니다. 지금 내 방광 안에 소변이 있어요. 그러면 지금 차 있잖아요. 이거는 지금 시작하기 이전에 만들어진 소변이기 때문에 방광을 정확히 비우고 나서 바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날 이십사 시간이 지나고 똑같은 시간 열 시에 시작했어요. 그럼 그 다음 열 시 이렇게 같은 시간에 소변은 이십사 시간 안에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그 마지막 소변은 포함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대변 검사인데요. 대변 검사는 왜 합니까? 보면 위장 출혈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입니다. 변이 검게 나왔는데 이것이 철분제제를 드셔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검은색이 나는 식품을 많이 드셨든지 뭐 고기 같은 거 혹은 이 위장관에 출혈이 있는지 이걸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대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지 출혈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대변 검사를 하고요. 자, 세균 배양 검사를 한다든지 잠혈 검사, 이것이 이제 위장 출혈 여부하고 관련이 깊은데요. 잠혈, 잠재적으로 혈액이 있는지 보는 겁니다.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때는 피가 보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정확하게 검사를 하려면 대변 검사를 해야 된다. 그리고 소화액을 분석한다든지 대변의 성상이나 혹은 이제 어떤 세균성 이질이 있는지 요 감염병이죠. 요 아메바 검사를 통해서 유무를 판단하게 됩니다. 요 아메바 검사는 실온 보관한다. 요거 하나 기억해 주시고요. 자, 대변 검사 이제 하는 방법을 좀 보면 기생충 검사는 많이 어렸을 때 해보셨죠? 예, 뚜껑 있는 채변 용기에 여기 이 부분으로 이제 잘 뜨셔야 돼요. 이, 삼 그램입니다. 요거 시험에 나왔었죠? 기출문제입니다. 이, 삼 그램 즉시 넣어서 즉시 검사실로 보냅니다. 네, 그래야 네, 냄새가 안 나죠. 자, 두 번째는 잠재성 출혈 검사인데요. 잠혈 검사예요. 잠재적으로 이 안에 잠혈, 우리가 보이지 않는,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 출혈이 되고 있는지 보는 검사입니다. 자, 주의사항 몇 가지 있어요. 기억해 주셔야 되겠네요. 삼 일 전부터 드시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붉은색 야채, 당근을 너무 많이 먹었어요. 딸기 너무 많이 먹었어요. 그러면 약간 붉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혼란을 일으킵니다. 자, 철분제제, 육류 식사는 피해 주셔야 정확한 잠혈 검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객담인데요. 목적은 폐 상태를 알고 싶어요. 네, 또 객담을 수집하기 위함입니다. 침이 아니라 가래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또 입안을 물로 씻고 채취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입 안에 세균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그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입안을 헹궈내고서 채취를 합니다. 자, 이른 아침에 첫 기침에 객담이 가장 정확한데요. 요 객담을 받을 때 역시도 입안을 물로 헹구고 나서 받아주셔야 되고요. 객담을 배양 검사한다. 이 경우에는 이제 또 무균적으로 채취한다.
흡인하는 이 카테타가 있습니다. 흡인 카테타를 사용해서 무균적으로 멸균된 장갑을 끼고, 어, 무균적으로 시행을 하겠죠. 자, 이제 특수검사를 보겠습니다. 흉부 엑스선 촬영이나 정맥 신우조영술, 바륨관장, 상부 위장관 촬영술 같은 경우는 특수검사에 해당이 됩니다. 특수하기 때문에 뭔가 특수한 약품들이 들어가죠. 조영제, 알레르기 유무를 확인해야 됩니다. 씨티라든지 엠알아이 찍을 때 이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이 조영제 때문에 심하게 아나필락시스 샥이 옵니다. 그래서 요새는 알레르기 확인을 하기 위해서 피부 테스트도 하고 또 요거 유무도 물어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알레르기 반응이 있다 그럼 다른 조영제를 사용을 하죠. 바리움도 역시 조영제가 들어가는 검사인데요. 항문 쪽으로 직장을 통해서 대장까지 쭉 해서 바리움 집어넣게 됩니다. 어, 요런 경우는 변비가 발생될 수 있는 거 반드시 설명해 주시고, 이 검사가 끝나고 나면 이 바륨이 다 배출이 돼야 되죠. 그러려면은 물을 많이 드셔야 됩니다. 수분 섭취를 적극 권장해주고 그래야 또 변비도 예방할 수 있고 잘 배출이 되고요. 그리고 대변색이 이제 회색빛처럼 나오게 되죠. 처음에는 점차 이제 원래 색으로 찾아가는데 처음에 이제 희뿌연 이런 회색깔의 변을 보게 되니 깜짝 놀라는 겁니다. 미리 설명 안 해주면 내가 이 검사하다가 죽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으니까 미리 말씀해 주셔서 대상자분들이 걱정하지 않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특수검사에 있어서 또 흉강천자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흉강천자는 늑막액을 채취하여 진단 및 치료를 하기 위함인데요. 늑막에 있는, 늑막이라고 하면 이제 흉부 쪽인데요. 늑막에 물이 차 있나요? 네, 그럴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오른쪽에 그림이 작긴 한데요. 오른쪽에 이렇게 폐를 둘러싸고 있는 막이 있습니다. 이게 늑막인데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쌓여 있죠. 폐는 공기가 차 있기 때문에 늑막으로 둘러싸여 있고 이 안에는 일정량의 이 액체가 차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감염이 됐거나 또는 뭐, 어, 공기가 차 있거나 이럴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제 늑막액을 채취해서 늑막염이라든지 이런 것이 있는지, 어, 흉강천자를 통해서 여기 이제 이렇게, 어, 감염이 쫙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러면은 여기에 염증이 쫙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요것을 이제, 어, 일정량을 채취해서, 어, 어떠한 균인지 혹은 내용이 어떤 건지 양이 얼마나 되는지 요걸 좀 체크를 하기 위함입니다. 반드시 요거는 의사가 실시를 하고, 또 요것은 이제 흉곽이기 때문에, 어, 자칫 잘못하면은 이제 오염될 수가 있죠. 감염 소인이 높아집니다. 멸균된 상태에서 실시를 해주셔야 되고, 자, 체위가 또 중요한데요. 바로 누운 상태에서 상체를 약간 올리고 팔을 올린다든지 상지를 약간 머리 위로 올리게 한다든지, 아니면 요 지금 그림처럼 베개를 앞부분에 이렇게 안고 엎드린 체위를 하면 등에서 찔릴 수가 있죠. 검사가 실시되는 동안에 주사가 주입이 되기 때문에요. 여기로 쫙 주사 꽉 넣, 들어가죠. 그럼 환자가 움찔 놀라고 기침도 날 수 있고 막 움직이고 막 무섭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꼭 이 대상자의 자세를 유지하도록 잘 지지를 해주셔야 되고, 또 이제 숨을 잘 쉬는지 맥박이 빨라지거나 막 긴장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vital sign을 우리가 잘 관찰해 줘야 되는데 맥박하고 특별히 호흡을 좀 잘 봐주셔야 됩니다. 여기가 지금 흉곽이 호흡기계이기 때문에 이런 호흡기를 잘 관찰해 주셔야 되죠. 피부색, 또 청색증이 오는지 이런 것들을 잘 관찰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복수천자인데요. 복수라고 하면 배복자죠. 배에 물이 찼네. 어, 네. 어떤 경우에 복수가 많이 차느냐면요. 이제 간이 안 좋으신 경우에 간에서 이제 삼투압을 조절하는 알부민이 빠져나가게 되면 복수가 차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복수를 채취해서 성분도 검사하고 또 일정량의 복수가 차면 이제 호흡이 힘들어지죠. 배가 불러오니까. 그래서 복수를 제거하기 위해서 시행을 합니다. 환자에게 이 천자에 대한 내용을 알려주셔야 돼요. 멸균된 천자 세트로 시행을 해주셔야 하고, 자, 이때는 이제 복수천자 같은 경우는 호흡곤란이 심합니다. 그러니 이 체위는 약간 상체를 높여주는 체위, 반좌위가 가장 적합하겠고요. 자, 주의해 주셔야 될 것이 있는데 이때는 대상자가 천자를 하게 되면 복부를 통해서 주사 바늘이 들어가고 그리를 통해서 복수를 빼게 되죠. 그럼 잘못하면 방광이라든지 장관이 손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시행 전에 배설 배뇨를 꼭 해주셔야 된다. 이걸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시행 전에 복부 둘레를 측정해서 어, 전후를 비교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복수라고 하는 것을 우리 몸에서는 나의 체액이라고 이렇게 인지를 하기 때문에 이게 너무 많이 빠져나가게 되면 현기증이 있어요. 그래서 현기증이 있는 경우는 복대를 착용해서 더 이상 이제 복수가 어, 빠져나가지 않도록 또 복대를 착용해 주시고 또 쇼크를 잘 관찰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일일 최대 배액 용량이 있는데 천오백 밀리리터 이 이상 배액을 하게 되면 쇼크 상태가 되고 너무 빨리 배액을 해도 안 돼요. 그래서 천천히 배액을 해주셔야 된다. 요거 하나 기억합니다. 뭐 중력에 의해서 이렇게 똑똑똑똑 흘러내려오게 합니다. 막 쭉 빨아당기고 하지 않고요.
세 번째는 이제 요추천자인데요. 목적은 척수를 채취하여 성분을 검사하고 제거하고 또는 압력을 측정한다든지 조영제를 투여한다든지 하기 위해서 요추천자를 합니다. 요추라고 하는 것이 이 아래로 쭉 경추, 흉추, 요추 이렇게 아래로 쭉 이어져 내려오는 다섯 개의 뼈로 이어져 있는 척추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척수가 지금 요추에서 빼기가 수월하니까 여기서 이제 성분을 빼게 됩니다. 어, 환자에게 천자할 것을 알리고 요것도 역시 멸균된 천자 세트로 실시를 하게 됩니다. 자, 천자 위치가 어, 요추 삼, 사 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척추에 보시면 허리를 쫙 구부리면은 어, 새우등 자세를 취하잖아요. 그러면 요 삼, 사 번이 딱 노출이 되게 됩니다. 어, 주의할 것은 척수액을 채취한 후에 어, 검사실로 바로 보내주셔야 되는데 요때도 역시 이 척수액도 어, 세균성 이질 검사하고 동일하게 실온 보관입니다. 나머지는 다 거의 대부분 보관할 때 시간이 지연이 되면 냉장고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요거만큼은 실온에서 보관을 하게 되고요. 검사 후에 멸균된 거즈를 대어주고 어, 척수액 누출을 방지하고 통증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어, 이 천자 후에는 너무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거 시험의 출제 빈도가 굉장히 높은데요. 머리와 다리가 수평이 되도록, 자, 왜 그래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이 뇌척수압이 떨어지면서 두통을 심하게 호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반드시 요 체위를 기억해 주시고, 사실은 이 처음에 시행하는 검사 시의 체위도 역시 새우등 체위도 시험의 출제 빈도가 높지만 더 이제 신경을 쓰셔야 되는 부분이 이 앙와위입니다. 요추천자를 하고 나면 앙와위로 누워 계시고, 그래야 이제 척수액이 노출이 되지 않는 거죠. 이십사 시간 동안은 안정을 시켜줘야 됩니다. 머리를 들면 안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척수액이 혹시라도 이제 누출이 됐다. 이제 대상자가 이 검사를 하고 났는데 이제 뭐 불편함을 호소하는 거죠. 뭐 밑에 축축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얼른 봐주셔야 돼요. 이게, 이게 척수액인지 소변인지 뭐 어떤 건지 정확하게 판별을 해주셔야 되고, 이게 절대 이게 새서는 안 되는 액체가 바로 척수액이거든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동안은 꼭 안정해야 된다. 이 내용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위 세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출혈이 있을 때는 이것을 쭉 위 세척을 이제 하게 되는데 흡인하지 않고 중력에 의해서 배액을 하게 되죠. 어, 독성 있는 내용물을 신속하게 제거하기 위해서 위세척을 하게 됩니다. 이때는 우리 인체하고 똑같은 영 점 구 퍼센트 엔에이씨엘 생리식염수를 사용하게 되죠.
만약에 저장성 용액인 뭐 수돗물이나 아니면 증류수 같은 걸 사용하게 되면 대사성 알칼리증이 오게 되죠. 이걸 예방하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 인체하고 똑같은 농도인 생리식염수를 사용하게 된다. 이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심전도 검사인데요. 심전도라고 하면은 이케이지라고 하는 검사죠. Electrocardiopulmonary graphy죠. 자, 심장의 전기 자극을 전극을 부착을 해서 모는 종이의 선으로 기록하는 방법입니다. 삼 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편안한 자세를 취해 주셔야 됩니다. 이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말하거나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계시면 이렇게 모니터가 심전도 이제 리드를 부착하게 되면 보통 심전도는 여기 이렇게 머리가 있고 몸이 있고 심장이 이제 거의 중심부 쪽에 약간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이런 형태가 이제 심장인데요. 자, 심장에서는 전기자극을 주죠. 여기 동방결절에서 짠 이렇게 한번 신호를 주면 방실 방실이잖아요. 방, 위에가 방이고 아래가 실인데 심장은 항상 웃고 있죠. 방실 방실, 우심실, 좌심방, 좌심실 이렇게 해서 방실 방실 웃고 있는데 방, 즉 이 위에 있는 방 쪽에서 수축이 일어나고 그리고 가운데에 방실결절 있죠. 그래서 동방결절, 방실결절. 그래서 얘는 전체적인 수축 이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자체적인 전기 자극을 우리가 읽어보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심폐소생술 할 때 이제 우리가 리드를 붙이는데 심장 전기 충격기라고 해서 제세동기를 가져오게 되면은 제세동기를 부착하는 위치가 이렇게 오른쪽 빗장뼈 아래 왼쪽 겨드랑이 중간선에 부착을 하게 되잖아요. 이 이유가 바로 이제 심장에 이 전기 자극을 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딱 이 선이 이렇게 이어져야 이것이 온전히 이렇게 이어져야 전기 자극을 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심장이 뛰나 안 뛰나 보고 싶을 때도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셔야 이것이 이제 정확하게 심장을 읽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자, 시험에는 뭐가 나올까요? 요 내용 중에서 나온다고 하면은 말하거나 움직이지 않는다. 요 내용이 이제 중요한 거죠. 요 내용은 뭐 많이들 아실 거니까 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기관지 내시경 검사입니다. 후두에 국소마취제라고 하는 리도카인을 어, 쓰게 되는데요. 자, 이 국소마취제는 리도카인이라고 하는 게 시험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이거 너무 중요한데요. 후두뿐만 아니라 지금 리도카인은 치과에서 마취할 때도 리도카인 쓰고요. 피부과에서 마취할 때도 리도카인 쓰고요. 또 내시경 할 때 목에다가 뭘 뿌려줍니다. 그것도 리도카인입니다. 그래서 국소마취제로는 리도카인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옵니다. 후두에 이제 국소마취제를 뿌립니다. 왜요? 이런 스코프를, bronchoscope이죠. 이게 이제 약간 flexible한 것으로 요새는 사용을 하죠. 예전에 스트레이트한 걸로 막 아주 단단한 걸 썼는데 지금 요새는 이제 거의 이렇게 휘어져 들어가는 걸 씁니다. 그래서 고개를 살짝 뒤로 젖히고 하는데 옛날보다는 이렇게 가늘어졌는데도 이게 기관지로 들어간다는 게 숨 쉬는 곳으로 들어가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 당연히 리도카인을 여기 후두 쪽에 국소 마취를 해주셔야 되고, 근데 이제 기관지경 검사 같은 경우는 요 안에까지, 여기까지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지금 cancer가 있어요. 암이 있어서 여기까지 들어온 겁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펀칭을 한다든지 해서 요 조직 검사를 하게 되면 생검을 하는 거죠. Biopsy. 이렇게 한다든지 뭐 들어가서 본다든지 이제 이상이 있는 거는 일정 부분 또 지혈도 되고 이 검체물도 채취를 하고 하게 되는데 주의사항이 있어요. 피가 많이 나거나 열이 하루 이틀 지속되거나, 지금 열이 났다 이 소리는 infection입니다. 감염이죠. 자, 가슴에 통증이 있어요. 많이 아프다. 또 호흡곤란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이건 정말 응급상황입니다. 그래서 즉시 보고해 주셔야 되는 사항이죠. 간호조무사 국가고시 대비해서 기본간호와 검사돕기 우리 공부 마쳤습니다. 열심히 공부하셔서 시험에 많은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장희연 강사였습니다.